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고 건강도 주셔서 아버지의 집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하오니 성령 하나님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저희 모든 심령의 눈과 귀와 입술과 온 육체와 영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잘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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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족보가 사실 쉽진 않아요. 이름도 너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족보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러니까 그냥 보기에는 어려운데, 이제 뭐 저도 어려워요, 사실은. 저도 주석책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책을 다시 봐야 되고, 아까 장로님이 말씀하신 갈렙이 그 갈렙이냐, 저도 그거를 확인하려고 몇 번의 주석책을 봤는데 그 갈렙이 그 갈렙이에요. 왜 그러냐? 이름을 치잖아요. 요즘은 자료가 많은데 이름을 딱 치면, 예를 들어서 뭐 아샤라 이름을 딱 치면 1번, 2번, 뭐 누구의 아들, 여기는 누구 왕의 뭐 손자, 그 같은 동명 2인이 아니라 동명 뭐 3인, 7인까지도 쭉 나와. 성경에서 같은 이름을 쓰고 있는 이름이. 근데 갈렙은 그냥 갈렙 하나예요. 성경에서 중복이 되는 인물이 없어요. 다만 9절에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베, 글루베가 갈렙이에요. 다른 이름이 글루베라고도 불렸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족보에 근데 아주 너무나도 귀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흐름이 담겨 있는데, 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에서와 야곱에서 야곱으로, 야곱에서 유다로, 유다에서 헤스론으로, 헤스론에서 이제 다윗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건데, 이 헤스론, 람, 이 헤스론에서 둘째 아들 람, 람에게서 다윗 이렇게 흘러가는데, 헤스론이 낳은 아들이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베, 이 세 아들인데, 람은 10절부터 쭉 이제 다윗의 가계를 얘기를 했고요. 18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 갈렙, 글루베라고도 하는 갈렙의 이야기가 나와요.
둘째가, 장남이 빠졌어요. 일단은 둘째가 먼저 나왔고, 중요성으로 봤을 때 이 역대기의 저자는 이 중요성을 봤을 때 람이 더 중요했고, 다윗의 가계가, 그 다음에 갈렙이야. 이 중요성으로 봤을 때. 자, 근데 왜 그러냐? 이 갈렙의 자손들을 보면 모세의 성막 건축 책임자였던 브살렐을 배출한 헤스론의 셋째 아들 갈렙의 후손의 계보를 먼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20절에 훌은 우리아를 낳았고 우리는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더라. 훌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훌 하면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안 나요? 모세가 손 들고 있을 때 손 안 떨어지게 받쳤던 사람이 누구야? 양쪽에서 받쳤잖아요. 아론과 훌이잖아. 아론과 훌. 그 훌이야, 이 훌이. 응? 아론과 훌 할 때. 응? 근데 대단한 집안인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 가계도의 이 후손 중에서 브살렐은요, 모세 당시의 성막 건축 책임자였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러니까 굉장히 믿음의 가문이었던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갈렙의 자손들의 이야기를 먼저 했단 말이에요. 후손들의 이야기를. 그러더니 25절에서 역대기의 기자가 이제서야 맏아들 얘기를 해. 근데 당시에 이 당시에 그 장자는요, 옛날 우리나라 지금 뭐 우리 김경애 권사님도 남편이 장자죠? 어머니가 아주 장자를 굉장히 사랑하셨죠? 특별히 여기고. 오늘날 뭐 그게 없어져. 왜? 하나만 낳거나 둘 낳거나 이러니까 아들 하나 딸 하나 뭐 이러니까. 근데 옛날에는 많이 낳잖아? 그 중에서 장남은 그 부모들이 생각할 때는 굉장했다고. 이 당시는 더했다고. 그런데도 맏아들 이야기를 먼저 안 꺼내. 근데 안 꺼낸 이유가 있어 보니까. 제가 여러분이 읽을 때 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들의 후손의 이 이야기는요, 이 여라므엘이라는 이름도요, 이 이후에 나타나질 않아요, 성경 속에서. 이걸로 끝나. 근데 그 이유가 여기에서 추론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자, 일단은 28절에 삼매라는 이름이 나오죠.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이래잖아요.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기 아들을 이름을 지을 때 좋지 않은 이름의 뜻으로 짓겠어요? 그죠? 근데 이 삼매는 황폐함이란 뜻이에요. 이름 자체가 황폐함. 이때부터 황폐해지기 시작했어, 이들은. 근데요, 이 여라므엘의 자손들은 이방 종족 근처에 살았어요. 그래서 추론하기는 섞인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이 섞이면 안 되는데 이게 섞여버렸어. 그 증거가 뭐냐? 그래서 점점점 황폐해지기 시작하더니 저기 람이나 그 다음에 갈렙의 자손에서 기록에는 나타나지 않은 기록들이 이 여라므엘 장자의 후손의 기록을 적으면서는 이 역대기 기자가 기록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한번 보면 잘 안 보여요. 자, 근데 보세요. 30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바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32절 시작.
삼매의 아들은 에델과 요나단과 없이 죽었고
34절 시작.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자, 거기까지. 자, 뭐가 이제 보여요, 눈에? 뭐가 보여요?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들이 없이 죽었고가 계속 반복이 돼요. 근데 어느 족보에도 없었어. 람의 족보에도 없었고 갈렙의 족보에도 없었어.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우리 뭐 장로님 권사님 시절에는 어땠어요? 아들 못 낳았다고 구박당했어요? 안 당했어요? 그러면 그 할머니 시대에는 어땠을까요? 못 낳으면 어떻게 됐어요? 옛날에는 증조 고조 정도 올라가면 소박을 맞았다고. 이 대도 못 잇는 거라고. 아니 그게 왜 여자 책임이야? 근데도 며느리들을 소박을 시켰대. 쫓아내거나 후처를 드리거나 대를 잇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옛날에. 이 당시엔 더했다고. 그건 거의 저주로 여겼다고. 근데 여기 봐봐요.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들이 없고. 이걸 굳이 기록한 이유가 있단 말이지. 이 여라므엘의 가문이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을 못 받은 거예요. 추론컨대 섞여버렸어. 이유가 또 딱 나와요. 자, 35절 읽겠습니다. 34절부터 35절 읽겠습니다. 시작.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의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35절. 자, 세산의 딸을 누구에게 줬다고?
애굽의 종.
애굽의 종 야르하. 섞이는 거예요. 이방 민족이랑 종 애굽 사람이야. 예? 근데 종으로 데려다가 쓰던다가 마음에 들었는지 자기 딸을 주어. 응? 여러분, 세상과 손잡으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닫힙니다. 그거는 성경 여러 군데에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시려면 한쪽으로 딱 선택하셔야 돼요. 양다리 걸치면 안 돼요. 이게 바로 대표적인 여라므엘의 가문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들이 없이 죽었고, 이거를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살기가 겁이 나죠. 세상에 속해 있으니까 세상 것을 차순위로 하고 우선순위로 하나님. 그래서 제가 그 남목사님 연락 오셨는데 남목사님은 그 교회를 사라. 그래서 사가지고 뒤에다가 뭐 지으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근데 남 목사님 여길 잘 모르시는 거지. 그러니까 뒤에 있는 그 유치원 데이 스쿨로 쓰던 데는 말 그대로 허가가 그렇게 난 거고, 거기다가 집을 꾸미려면 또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레지던스로 꾸미려면. 그러면 그거를 설계해가지고 시청에 받아서 다시 공사를 하고 이런 수순을 밟아야 돼. 아니면 싹 밀고 짓든지. 그러면 건축을 해야 되고, 그러면 시간도 걸리고 돈도 들어가고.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지, 남 목사님. 그럼 이제 사실은 교회로서는 쓸 수가 있어. 그러나 거기서 뭔가 우리가 기숙사를 하거나 수익을 발생시킬 수는 없다. 근데 이제 어제 오늘 제 아내한테도 제가 잠깐 지나가는 말로 하나님이 교회를 먼저 사기를 원하시나, 제가 그랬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교회가 좋거든요. 이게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흐르면 이 교회도 마켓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물론 사실 이 교회도 우리가 무슨 학생을 기숙사로 운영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공간이 저 뒤에 있지만 저기도 바꿔야 돼요. converting을 해야 돼요.
영국 교회도 저기를 plot으로 지려고 저기 시청에 냈다가 reject를 당했다. 저쪽 앞쪽을 저기 plot으로 만들겠다 해서 planning permission을 넣었는데 reject를 시켰다고 시청에서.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요. 저 앞쪽은. 그러니까 사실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시대가 흘러서도 저쪽은 뭐 꾸며서 plot으로 만들 수도 있다고 치지만 아무튼 근데 우리는 저런 홀이 또 있어야 되고 여기는 교회대로 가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우리 생각에는 이게 너무 등치가 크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큰 건 아니죠. 교회는 딱 사이즈가 좋은 거고 저쪽은 또 저렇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요즘. 근데 뭐 하나님의 때에 기다리는 거고 인내하는 수밖에 없고 뭐 계속 두들기고 찾고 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냥 저 자신을 더 살피고 저 자신을 더 구별되게 하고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이 장남이었던 여라므엘도 원래 장자권이 제일 큰 건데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메시아는 둘째 아들 람의 가계를 통해서 다윗이 왔고 그 이후에 메시아가 왔어요. 그러니까 선택을 못 받았어요, 여라므엘이. 그 이유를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아. 근데 이 족보에서 우리가 이제 힌트를 엿볼 수 있는 거죠. 왜 황폐해졌고 왜 아들들이 없이 죽었고 그랬더니 딸을 애굽 종에게 주고 이렇게 섞였어. 그러니까 구별되질 못했던 거죠. 응? 세상과 섞이잖아요, 우리 마음이. 그럼 하나님께 쓰시기에는 좋은 도구가 아닌 거죠. 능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요즘 더 구별되려고, 더 끊어버리려고 저는 그렇게 노력하고 있다.
아멘.
우리 새벽 성도들도 더 구별해야 되고 시간과 우리 마음과 물질과 우리의 육체를 더 잘 구별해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이거는 영적인 문제만이 아니고요.
아멘.
일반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직원들이 있는데 누구를 승진을 시키지? 누구를 쓰지? 근데 보면 구별되는 사람이 있어요.
정확하게 시간을 딱딱 구별하고 정확하게 공과 사를 구별하고 이런 사람을 회사 입장에서는 쓰지. 이거는 회사야, 여기가 가정이야, 이거는 뭐 시간도 개념도 없고 막 이런 사람은 회사 사장이, 내가 사장이라도 안 쓰지 그 사람을. 근데 분명해. 공과 사가 분명하고 시간도 분명하고. 아니, 법인 카드를 줬더니, 야, 요새 나라에서 문제되는 게 그거 아니에요? 공무원들이 법인 카드를 지네 집 뭐 장 보는 데 썼다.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이게 똑같아. 세상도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공과 사를 구별하고 시간을 잘 분별하고 이런 사람을 쓰지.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도 똑같은 거예요. 얘는 지금 저쪽 편에 있는 거야, 우리 편에 있는 거야. 마음이 지금 저쪽에 있는 거야, 나에게 있는 거야. 아, 당연하죠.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러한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라므엘의 장자였지만 이렇게 끝나요. 그 이후에 여라므엘이라는 이름은 거의 안 나와요. 이 뒤쪽으로. 이대로 끝나. 이 가계는. 자, 42절부터 갈렙의 자손 이야기가 또 나와. 아니, 앞에 나왔는데 또 나와. 그만큼 중요한 거지. 또 나오고 있어요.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맏아들은 레사이니로 시작해서 이 갈렙의 자손들이 쭉 나오는데요. 50절 보세요. 50절 읽겠습니다. 시작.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의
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여기까지
아버지 소발이라.
소발.
읽겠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운 인물이죠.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벌입니다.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그 전투에서 모세의 손이 하나님께로 기도하고 있으면은 이기고 내려오니까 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돈이 피곤해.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옆에서 손을 떠받치고 있다. 굉장한 상징적 예언이죠. 우리에게 주는. 여러분, 목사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요. 아론과 훌이 필요한 거예요. 바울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요. 바울의 동역자들이 필요, 선교팀이 필요했던 거고. 그거를 몸소 보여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가지고 12제자가 필요했간? 예수님이 혼자 못하셔가지고 12제자를 부르셨겠냐고.
전지전능하신 분인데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그 이후에 교회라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나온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에클레시아. 에크가 from이야, from. 세상으로부터 나온 자들. 그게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야, 에클레시아야. 거기서부터 나온 거지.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나와가지고 교회로 왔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이게 성도의 행동이라는 거예요. 세상이라고 말하긴 그러나 아무튼 구별된 시간을 갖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잠자고 집에 있는 시간에 나왔잖아요. 나와서 여기로 왔잖아요. 이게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그러한 삶이 성도들에게 필요한 거죠. 자, 훌. 그러니까 왜 갈렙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지를 엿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럇 여아림, 베들레헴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베들레헴의 아버지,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50절 51절에 기럇 여아림은 어떤 곳이냐? 유다 지파에게 할당된 땅이었고요. 법궤가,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오기 전까지 20년 동안 머물렀던 땅이에요. 근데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도 갈렙의 후손이라는 거야. 기럇 여아림이라는 성 지역의 아버지가 갈렙의 후손이야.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의 아버지 살마가 갈렙의 후손이야. 베들레헴이 어떤 곳이야? 떡집 아니야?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자, 여러분, 이게 갈렙의 후손들이 기록이 될 수, 더 언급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건 좀 여러분이 그냥 아시기엔 어려운데 54절에 보면 느도바 종족이라고 나오죠. 이 느도바 종족 54절에 느도바 종족은 다윗 왕 때에 장수들을 많이 배출한 가문이에요. 느도바가. 그게 또 갈렙의 후손이라는 거지. 그 아버지의 그 할아버지의 그 조상의 그 후손이야. 왜? 80이 넘은 이 갈렙이 물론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12 정탐꾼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그리고 80이 넘어서 철병거가 있는 그 땅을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찬양의 근원이 되게 하신 말씀을 하신 분이 갈렙 아니에요?
내가 올라가겠다. 그 척박한 땅을. 그랬던 이 믿음의 장수 같은 기개가 있었던 이 갈렙, 그 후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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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도바라는 종족이 다윗의 장수들을 많이 배출해요. 그러니까 그 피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죠? 그러더니 55절 보세요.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서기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율법을 필사하고 이러던 집안이야. 신약시대에는 굉장히 높은 고위 관리에 속했다고. 이게 갈렙의 후손에서 많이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이 족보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이거는 더 디테일한 건데 마지막 55절 마지막에 보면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듣도 보도 못했는데 같죠? 네, 근데 오늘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되고 온 백성과 왕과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할 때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대로 경건 생활을 하며 신앙을 지켰던 겐 종족이 있어요. 근데 이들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야. 출애굽 당시에 따라왔던 종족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종족이 보고 배웠다고 여호와의 신앙을 보고 배워. 그런데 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은 타락할 때 이들은 믿음을 지켜 경건 생활을 해요. 그 내용이 예레미야 35장 6절 이하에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5장, 성경 안 가져오셨어요? 안 가져오셨으면 핸드폰으로 보시고. 우리 송 권사님은 왜 성경을 안 가져와? 권사가 돼가지고. 이제 전국에 나갔네. 이 영상이 오늘 업로드 될 거니까. 성경을 가지고 다녀야지. 예레미야 35장 구약성경 1109쪽에 있습니다. 1109쪽 35장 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자, 거기까지만 읽겠어요. 그 다음에 16절, 35장 16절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이게 뭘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야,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던 레갑의 후손들은 그 선조가 명령해서 지킨 술 마시지 말라 그 한마디를 지금까지 지키고 있거든. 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한탄하는 거예요. 비교하면서. 그러더니 19절 읽겠습니다. 19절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야, 이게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된다는 복을 받아요. 이 레갑의 후손이. 이게 갈렙의 자손이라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장남이면 뭐해? 택함을 받았으면 뭐해? 복음을 무시하니까, 받아들이질 않으니까 이방인에게로 가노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근데 여러분의 자손이 여라므엘처럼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람과 글루베, 갈렙의 자손 가문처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손이 여라므엘이 돼서는 안 된다. 아무리 장자여도 이대로 끝나요. 이 족족들은, 이 가문은. 그런데 람의 가문에서 다윗 왕이 나왔고, 그리고 메시아가 왔고, 글루베, 이 갈렙의 후손에서는 이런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나타났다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손이 어떻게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의 자녀손들이. 이걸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집안과 믿음의 가계가 람의 가계처럼, 글루베, 갈렙의 가계처럼 그러한 후손들, 믿음의 계대를 잘 이어가는 복이 있는 가문들, 믿음의 가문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구별하셔서, 성별하셔서, 카도시 우리들을 구별하셔서 성결케 하시기 위하여 아버지, 집에서부터 나와 아버지의 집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인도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새벽 성도들에게 오늘 주셨던 말씀 가운데 똑같은 자녀들이었지만 장남이었지만 오히려 장남은 복을 받지 못하고 둘째, 셋째가 복을 받게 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새벽 성도들의 가문들이 믿음의 가문이 될지인데 아버지, 여라브엘과 같은 후손의 가문이 아니라 람과 그리고 글룹의 갈렙의 후손과 같은 가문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부모된 우리들이 먼저 구별되고 성별되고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몸과 말과 행동을 구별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이 자손을 통하여 이러한 복을 주겠다 라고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가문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아버지, 그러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그러한 자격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부터 하나님 앞에 바로 구별되고 성별된 삶을 살겠습니다.
주여.
저희들의 그러한 결단 위에 성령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